민주당이 다음 총선에서 이기는 길은 딱 한 가지입니다. 바뀌자라고 말하지 말고 바뀌었다라고 말하는 거. 이미 바뀌었습니다. 뭘 더 바라는 거냐. 이 한마디만 하면 됩니다. 바뀌었다. 그 다음에 우기면 됩니다. 우리 바뀌었는데 뭐 어쩌라는 거냐. 우깁니다. 지금 국민의힘이 제일 잘하는 거 우기는 거 아닙니까? 우리 다 이겼어. 다 바뀌었어. 뭘 어쩌라는 거야. 이러면 사실 아무도 달라, 뭐라고 더 이상 할 말이 없어요. 뭘 더 어떻게 하라는 거야. 윤 대통령 제일 잘하는 거. 나 정당해. 공정해. 그러니까 아무도 말을 못하는 거거든요. 사실 그들보다 민주당이 뭘 못해요? 여러분도 생각해 보세요. 민주당이 국민의힘보다 공정하지 않아요? 아니잖아요. <laughs> 총선에서 이기는 길은요, 각자의, 각자의 지지층 플러스 약간의 중도층이 돌아오는 거예요. 근데 그 약간의 중도층은요, 자발적 중도층, 자발적으로 집 나간 중도층이 있고요. 비자발적으로 집을 나간 중도층이 있거든요. 비자발적으로 집을 나간 중도층만 조금 끌어오면 되는 거예요. 잘 생각해 보세요. 자발적으로 나간 애들은 잘 안 돌아와요. 근데 비자발적으로 나간 사람들은요, 조금만 이렇게 끌어오면 들어오거든요. 그러면 일 퍼센트, 이 퍼센트 때문에 달라지는 거거든요. 그들에게 우리 바뀌었어. 너 와봐봐. 네가 와가지고 조금만 보면 돼. 라고 알려주면은요, 그래? 보자. 마음이 금방 바뀌어가지고 싹 와서 아, 그렇구나 라고 보면서 찍, 찍는 순간 달라지는 거거든요. 그걸 못해요, 민주당이. 제가 봤을 때 국민의힘보다 훨씬 민주당이 더, 더 많이 바뀌어 있는데 이 민주당이 가, 바로 그거예요. 민주당이 가장 큰 문제점은요, 문제가 있다고 스스로 생각하는 거예요. 문제가 없어요. 근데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는 순간 바보가 되는 거예요. 뭐가 문제예요, 도대체가? 아니, 국민, 어, 국민의힘이 너 문제가 있어라고 말하니까 아, 그래, 내가 문제가 있나? 이러는 순간 바보가 되는 거예요. 뭐가 문제가 있어요? 뭐가 문제가 있어요, 본인이 도대체? 어, 없잖아. 근데 바보같이 문제가 있다고 하니까 진짜 문제가 있다고 생각해. 왜 그런 엉터리 같은 짓을 하죠? 이게 정말 엉터리예요. 사람들이 옛날부터 진짜 바보 같아요. 제가 아무리 생각해도 이해가 안 가요. 여러분이 뭘 잘못했어요? 이게 조금의 있는 양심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우리가 좀 둔감해질 필요가 있고요. 우리 같이 잘하고 우리 같이 착한 애들이 어디 있어요? 이거를 뻔뻔하게 교육받은 사람들이 워낙 기득권으로 그들은 살다 보니까 자기네들이 제일 잘난 줄 알고 자기네 조금만 바뀌어도 엄청 잘한 줄 알고 정말 이렇게 살았거든요. 근데 우리는 옛날부터 그냥 너무 혼나고 살다 보니까 이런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 총선 얼마 안 남았는데 더 혁신인가 뭔가 하지 마요. 혁신을 뭐 하려고 해요. 우리처럼만 양심껏 살면 이 나라 바뀌어요. 그러니까 지금부터도 교육을 우리 그렇게 시킵시다.
해당 행위를 한 똥파리를 민주당에서 징계 처리를 추진합니다. 사실 빠르게 했어야 하는데 개인적으로 즐거운 소식입니다. 오늘 채널에이의 단독 보도에 따르면 이재명 대표가 대장동 의혹건으로 재판에 넘겨졌을 때 민주당 권리당원들이 이 대표 직무정지를 요구하며 소송을 낸 적이 있습니다. 그 소송을 이끌었던 한 권리당원이 최근 당 징계위에 회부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당사자는 당이 당원 자격을 박탈해 소송을 무력화하려 한다며 강하게 반발하고 있지만 그가 지금까지 어떤 행동을 하신지는 잘 알 겁니다. 네, 아무쪼록 이런 자들은 하루빨리 바이든 해야죠. 이낙연계가 여기 방송 나가면서부터 완전히 망가졌는데 이런 행보는 민주당이 늦었지만 그래도 잘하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현재 민주당 지지율 관련해서 많은 말들이 이어지는데 그런 거 다 필요 없고 이것만 보시면 내년 총선에 답이 나옵니다. 관련 영상 안내드리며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해당 행위를 한 똥파리를 민주당에서 징계 처리를 추진합니다. 사실 빠르게 했어야 하는데 개인적으로 즐거운 소식입니다. 오늘 채널에이의 단독 보도에 따르면 이재명 대표가 대장동 의혹건으로 재판에 넘겨졌을 때 민주당 권리당원들이 이 대표 직무정지를 요구하며 소송을 낸 적이 있습니다. 그 소송을 이끌었던 한 권리당원이 최근 당 징계위에 회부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당사자는 당이 당원 자격을 박탈해 소송을 무력화하려 한다며 강하게 반발하고 있지만 그가 지금까지 어떤 행동을 하신지는 잘 알 겁니다. 네, 아무쪼록 이런 자들은 하루빨리 바이든 해야죠. 이낙연계가 여기 방송 나가면서부터 완전히 망가졌는데 이런 행보는 민주당이 늦었지만 그래도 잘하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현재 민주당 지지율 관련해서 많은 말들이 이어지는데 그런 거 다 필요 없고 이것만 보시면 내년 총선에 답이 나옵니다. 관련 영상 안내드리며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해당 행위를 한 똥파리를 민주당에서 징계 처리를 추진합니다. 사실 빠르게 했어야 하는데 개인적으로 즐거운 소식입니다. 오늘 채널에이의 단독 보도에 따르면 이재명 대표가 대장동 의혹건으로 재판에 넘겨졌을 때 민주당 권리당원들이 이 대표 직무정지를 요구하며 소송을 낸 적이 있습니다. 그 소송을 이끌었던 한 권리당원이 최근 당 징계위에 회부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당사자는 당이 당원 자격을 박탈해 소송을 무력화하려 한다며 강하게 반발하고 있지만 그가 지금까지 어떤 행동을 하신지는 잘 알 겁니다. 네, 아무쪼록 이런 자들은 하루빨리 바이든 해야죠. 이낙연계가 여기 방송 나가면서부터 완전히 망가졌는데 이런 행보는 민주당이 늦었지만 그래도 잘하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현재 민주당 지지율 관련해서 많은 말들이 이어지는데 그런 거 다 필요 없고 이것만 보시면 내년 총선에 답이 나옵니다. 관련 영상 안내드리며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